한 팀장님, 저 이번에 차 대표님께서 귀국하신다는 소문이 있던데 이번 기회에 저 잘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내가 밀어줄게.
야, 이 멍청한 년아! 네가 지금 부딪힌 게 누구신지 알기다! 이분은 차민그룹의 팀장님이시다!
아버지 죄송해요. 일부러 그런 게 아니에요.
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면 이술 원샷 해. 그럼 용서해줄게.
손님 죄송합니다. 제가 술은 서요.
그래? 그럼 네 아버지 대신 내가 잘 가르쳐 줘야겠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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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가씨 좀 불편한 것 같은데 우리 여기로 올라가서 쉴까?
아버지 가고 싶지 않아요. 도와주세요.
내 팀장님께서 널 마음에 들어하신 걸 용서를 안 하지!
가만히 있어 씨발년아! 너 잡히면 뒤진다!
도와줘요.
내가 누군지 알아?
당신이 필요해요.
기억해. 내 이름은 차도현이야.
내가 모르는 남자랑 원나잇이란.
헤이 브라더! 귀국을 축하한다. 어제 저녁은 푹 쉬었어?
태수야, 나 여자 한 명만 찾아주라.
헐씨. 이년 봐라? 너 어디서 온 팔았냐? 팔았으면 번 돈이나 내놔.
없어.
안 내놔? 겨우 이거야? 애들이랑 밥은 먹겠냐?
너 이렇게 막 쓰라고 내가 힘들게 생활비 번 줄 알아?
사랑하는 내 동생아, 나는 미래 미술계의 샛별이고 네가 우리 집에서 있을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열심히 벌어다가 나한테 갖다 바치는 거야. 알아먹어?
아이고 우리 딸. 수발은 잘 들은 거니? 한 팀장님께서 마음에 들어 하시든?
아버지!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? 어떻게 상사한테 잘 보기 위해 딸을 버리실 수 있어요?
야, 이년아! 야, 이년아. 내가 널 몇 년을 키웠는데 몸 좀 내주고 이 애비 승진시키는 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야! 버러지 같은 년. 이래서 머리 검은 짐승 거두는 게 아니라니까. 아! 일로 와.
여보!
예!
당신 그러다 애 잡겠어. 아직 한참 벌어다 우리한테 갖다 바쳐야 되는데.
에이씨.
찾았어. 너가 전에 부탁했던 그 여자 여기 살아.
가자. 지금 당장.
내가 임신이라니. 이제 어떡하지?
아니야! 이 게으름뱅이 같은 년 또 어디서 농땡이를 피우고 있는 거야? 빨리 와서 일 안 하고 뭐하니?
갈게요! 보증금 500이 월세 50? 이 아이 낳아야 하나. 그래. 이 집에 나가서 아이를 낳는 거야. 아이가 태어나면 내 가장 진한 혈육이 되는 거야. 어떡해.
이 덜 떨어진 년! 그니까 걸레질 하나 제대로 못하고 설마 너 지금 일부러 깨트린 거 아니야? 나 보라고?
그런 거 아니에요. 이건 제가 돈으로 드릴게요.
시끄러워 이년아. 니 년이 번 돈을 누구 코에 갖다 붙여? 안 되겠다 너. 어? 오늘 아주 제대로 교육을 좀 받아야겠어. 말끼지 마라 듣게. 이리 와. 이리. 똑바로 못해? 어? 똑바로 좀 하라고.
하지 마세요. 엄마 배만은 때리지 마세요.
너 내 딸이야. 내가 네 엄마로서 훈육의 매질을 좀 한다는데, 어? 그걸 피해? 내가 배를 때리고 싶으면 때리는 거지. 왜 안 돼? 네가 감히 도망을 가? 너 오늘 내가 아주...
괜찮아요?
어?
일어나요.
야! 넌 어디서 굴러먹던 개벽닭이야? 어? 네가 뭔데 남의 딸 가르치는데 끼어들고 지랄이야!
저 좀 여기서 데리고 나가주세요. 제발요.
그래요. 우선 여기서 나가요.
누구 맘대로 가! 야!
괜찮아요?
저 이렇게 폐를 끼치면 안 되는 건데.
부담 갖지 마요. 제가 데려왔으니 돌보는 건 당연한 거예요.
지금껏 살아오면서 나한테 이렇게 잘해준 건 이 사람이 처음이야.
그날 밤 그쪽과 저하고 그런 일이 있었으니 당신에게 책임을 다할 거예요.
아니에요. 그쪽도 저 구하려고 그런 건데.
도움이 필요하면 언제든 말해요. 제가 다 해결해 줄게요.
당신 아이를 임신했다고 말해줘야 하나 말아야 하나. 저 말해주고 싶은 게 있어요. 저
도현아, 잠깐 볼 수 있을까? 알려줄 게 있는데.
잠시만요. 좀 이따 얘기해요.
내가 안리야라는 여자에 대해 조사해봤는데 너네 회사 직원 안태호의 딸이더라. 너가 한국에 돌아오는 그날을 어떻게 알았는지 자기가 직접 호텔에 너를 데려다 가겠다고 나섰다네.
그래서 포인트가 뭔데?
그날 밤 너의 그 일은 저들 계획의 일부분일지도 몰라. 조심해. 저 가족들의 계획에 놀라지 말라고.
저런 천사 같은 여자가 그런 일을 할 리가 없어.
사랑에 눈 먼다는 게 이런 거구나. 30년 동안 솔로인 너도 사랑에 빠질 수가 있구나.
안녕하세요. 전 차도현 씨 전담의사 닥터킴입니다. 리아 씨는 현재 임신 4주차인 임산부로 각별히 몸 건강에 신경 써야 해요. 임신 사실은 제가 차 대표님께 전달해드릴까요?
제가 직접 알려주고 싶어요. 감사합니다.
아니야, 이 개쌍년아! 내가 너를 몇 년이나 키웠는데 은혜는 못 갚을 지경서 네 일을 다치게 해?
전 계속 당신 말만 들으면서 시키는 대로 다 했잖아요. 그날 밤 호텔에서 저 팔아가면서 상사 비위도 맞췄잖아요.
너 결국 그랑 한통속이구나.
아가야, 이제 우리 어떡하지?
도현 씨 왔어요? 아, 아까 전에 제가 하려고 했던 말이
이미 다 알아. 얼마인데? 액수는 말해.
닥터김이 말해줬나 보네. 이 애가 달갑지 않은 거구나. 이렇게 된 이상 나 혼자 애를 키우는 수밖에. 전에 봤던 가장 싼 방에 보증금 500에 월세 50이었지? 5장이면 돼요.
말하는 게 역시 돈이었네. 부르는 게 값이야. 배짱은 좀 좋네. 돈 여기 있으니까 이제 그만 나가주시죠.
차 대표님, 닥터킴입니다. 저 다름이 아니라 안리야 씨 임신 사실은 알고 계시는 게 좋을 듯해서 보고드립니다.
아, 데려다 줄게.
아니에요. 번거롭게 할 순 없어요. 도현 씨는 이미 할 만큼 했어. 그날 밤 좋은 마음으로 나를 구해주려 그랬던 거고 아이도 도현 씨 스스로는 원하지 않았겠지. 미안해요, 도현 씨.
아이고, 대표님! 여기 놀러 오셨나봐요. 아. 에이, 혼술 얼마나 지루해요. 에? 아니, 저쪽 룸에서 총각 파티 하는데 함께 하실래요? 아, 깜빡할 뻔했네요. 저 결혼 준비하고 있습니다. <laughs>
네, 축하드려요.
아니, 제 장인도 우리 회사 다녀요. 안...
차 대표님, 저 닥터킴입니다. 저번에 모시고 오신 안리야 씨 건강검진 결과가 나와서 연락드렸습니다. 저 그런데 보고드릴 일이 있습니다.
안태호, 네 사랑스러운 딸을 넘길 준비는 다 끝났어.
한 팀장님, 걱정 붙들어 매십시오. 리아는 제가 깨끗하고 곱게 포장해서 팀장님 품 안에 넣어드리겠습니다.
아가야, 이젠 여길 떠날 때가 된 것 같아. 이제 가자.
아우, 우리 리아 드디어 나왔구나. 아이, 자, 자, 자. 얼른 가서 밥부터 먹으렴. <laughs>
배 많이 고프지? 봐라, 네 엄마가 너를 위해 특별히 구우신 고등어구이다. 네 엄마는 네가 제일 좋아하는 반찬이 뭔지 다 기억하고 있었단다.
저 고등어구이 안 좋아해요. 고등어구이는 언니가 좋아하는 반찬이에요. 하지만 이건 엄마 아빠가 처음으로 나한테 잘해주는 거야. 그래도 잘 먹겠습니다.
그래, 너도 이제 곧 결혼하게 될 텐데 그때 가서 네가 원하는 건 다 먹어도 된단다. <laughs>
결혼? 무슨 결혼이요?
팀장님이랑 얘기는 다 끝났어. 넌 그냥 잠자코 시집만 가면 돼.
싫어요. 그 나이 많고 변태 같은 남자한테 시집가기 싫다고요.
그건 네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야.
안리야 씨, 몸이 약해서 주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리아가 임신을 했다고?
네, 리아 씨가 아무 말씀 안 하시던가요? 직접 전달하겠다고 하셨는데.
아, 너 도현아, 어떻게 처리할 거야? 아니면 아이가 태어나면 리아 씨한테 한몫 챙겨주고 아이를 데려놓으면 어떨까? 도현아, 도현아!
리아를 한 팀장 손에 넘겼으니 내 승진에도 희망이 보이는군.
한 팀장님께서 콩고물은 남겨주시겠지. 그러면 우린 대박 나는 거고. <laughs>
너 누구야?
이 새끼가 내가 말한 바로 그 새끼야. 리아랑 바람난 놈.
리아 어디 있어?
그녀를 찾고 싶은 거야? 그년 이미 다른 놈 침대에서 구르고 있어. <laughs> 내 몸에 털끝 하나라도 더 건드렸다가 경찰에 신고할 거야.
내가 지금부터 네 관절을 다 꺾어줄게. 네 입이 얼마나 무거운지 보자고.
아! 아, 말할게요. 한주성 내 집에 있어요. 서울시 강남구.
오늘은 널 가만두지 않겠어. 오늘은 널 가만두지 않겠어. 아씨! 쌍년이 지 목숨줄 누구 손에 달린지도 모르고 나한테 8년 주제에 반항까지 해? 니네 아버지한테 돈을 괜히 준 줄 알아! 씨!
아니, 그건 너희들이 한통속으로 꾸민 일이잖아.
쌍년.
아씨, 차도현 이 자식 어디 간 거야? 집에도 없고 차도 없고. 씨. 한주성 그놈하고 리아 씨랑 결혼한 거 알려줘야 되는데.
꿈깨 너 여기 있는 거 네 부모 말고 아무도 몰라. 아무도 널 구하러 오지 않을 거란 얘기야.